어우, 바람이 춥다. 안녕하세요, 사진찍는 남자입니다. 이번에 제가 충남 공주에 있는 불장골 저수지라고 제가 왔습니다. 여기 불장골 저수지라기보다 이제 송곡지라고 이제 많이 알려진 곳인데요. 어, 여름도 괜찮지만 이제 가을에 특히, 특히 가을에 어, 단풍이 이렇게 활짝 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저수지에 물에 반영된 어, 단풍과 하늘, 그리고 아침 일출 때 펼쳐지는 물안개, 어, 그거까지 해서 한꺼번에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지금 갑자기 추워져서 어, 아침에 물안개가 필 조건이 어느 정도 지금 갖춰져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바람, 내일 아침에 이제 바람이 관건인데, 어, 바람이 불지 않으면은 반영 사진도 깔끔하게 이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이 불장골 저수지 앞에 이게 엔학고래라는 카페가 한 개 있네요. 카페가 하나 있고, 저는 여기다가 이제 먼저 주차를 하고 포인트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포인트지 설명입니다. 여기 이제 포인트는 이제 불장골 저수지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고 이제 가시면 되고요. 저수지 맨 끝에는 엔학고래라는 카페가 하나 있어요. 여기 엔학고래 카페 주차는 조금 그렇고, 제가 촬영을 해보니까 여기 빨간색 공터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공터 앞에 화장실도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수지 앞에 뭐 도로가 하나 있는데 그 도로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촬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지금 아침이 밝았습니다. 현재 시간이 어, 새벽 여섯 시 이십오 분이고요. 어, 이제 슬슬 타임랩스도 좀 돌리고 촬영하러 나가보겠습니다. 하고 바람도 딱 좋네. 어, 여러분들도 하나둘씩 시작하네요.
네, 이렇게 아, 불장골 저수지에서 출 사진을 마쳤고요. 지금 현재 단풍 상황으로 봐서는 어, 시월 완전 끝물이나 완전 말에 아니면 십일월 초 어, 그때쯤이면은 빨갛게 단풍이 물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어, 오늘 물안개도 잘 피어 올랐고 바람도 없어서 어, 반영사진도 괜찮게 잘 나왔네요. 네, 단풍이 조금 덜 들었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긴 한데 뭐 다음 주하고 다다음 주 뭐 다시 와서 촬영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장골 저수지에서 일출 잘 촬영했고요. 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